요즘 맨빠들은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다. 마음 편하게 볼 수 있는 경기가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옵사였기에 망정이지 진짜 키보드 부술 뻔했다. 그래서 오늘은 FM 이십사를 통해 팀의 수준 차이를 다시 확인해보자. 우선 맨유를 감독한 후 텐하흐를 수커로 임명. 웃음이 나오냐 이제끼야. 매장 edit으로 모든 선수들을 출장 가능케 한 뒤 감독 조무사가 추천하는 전술을 만들고 선발 및 후보까지 경기와 동일한 라인업으로 짰다. 경기 관련 업무도 모두 텐박이에게 양도하고 동일한 방식으로 맨시티 형님들도 세팅. 이제 친선 경기를 잡아주고 에프에이컵 준결승 느낌 낭낭하도록 승차까지 진행. 뭐 근데 승차까지 갈 일이나 있겠냐. 어떤 결과가 나와도 로딩 없이 딱 한 경기만 간다. 킥오프. 서로 대충 짠 전술이라지만 기본 능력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맨유의 압도적인 승리를 예상해본다. 오잉! 개같이 흘러가는 시간. 뭐 했다고 전반이 끝났냐. 후반전은 다른 걸 보여주겠다는 황유 성님들. 멀리서부터 치고 들어오는 지오구 달롯. 간지나게 턴 한 바퀴 돌아주고 마이누에게 패스. 하지만 개같이 날려버리는 득점 기회. 기대한 내가 병신이다. 그런데 또 속절없이 흘러가는 시간. 게임 안팎으로 사람 속 조져놓는구나. 컨텐츠 개같이 멸망각 떴다. 후반 팔십사 분 맨시티의 역습. 맛있게 볼 좀 돌려주시다가 어라. 오나나나 슈퍼 세이브. 스코어만 다르지 결국 개같이 연장을 와버렸다. 역시 라이벌전 다운 결투. 수비 원툴 비사카의 날카로운 크로스. 일루니는 삼월에 뛴 쌍둥이 형제 다시 불러와라. 다시 한번 치고 들어오는 황유. 이브리거를 후뱅디아스로 만들어주는구나. 순식간에 역습 나오는 맨시티. 이거 어디서 본 장면 아니냐. 양팀 지친 선수들 교체해주는 사이 또 개같이 찬스 날려먹는 호일룬. 이 정도면 공식 더비 매치로 가자. 그 사이 또 공격 나오는 시티 형님들. 덕배 킬패스 받아서 달려가는 도쿠. 이번에도 해주시는 갓나나나. 교체 나온 에릭센 역습 가자. 리버풀전의 영웅 아마드 디알로 워커에게 깔끔하게 카트. 마지막 찬스 한번 만들어보자 친구들아. 시간도 없는데 후방에서 볼돌이나 처하고 있네. 하브리그의 대학살자 안토. 다행히 도쿠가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개같이 승부차기 돌입. 일단 사이좋게 첫 번째 키커들 성공.
실축 없이 무난한 흐름으로 가는 가운데 실제 경기에서 실축했던 카제미루 등장. 다행히 게임에선 멋있게 성공. 이제 운명은 마지막 키커에게 돌아간다. 맨시티는 깔끔하게 성공. 하필 마지막 키커로 나오는 게 이 새끼냐? 저 병신 새끼. 맨체스터 시티 에프에이컵 우승? 그냥 다 때려치자 쉬팔.